할렐루야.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하루 중에 기온이 제일 높을 때가 언제죠? 어느 시각이 가장 더우세요? 네. 점심시간이 시작되는 12시 정오라고 하죠. 오늘 말씀의 제목 정오의 빛인데요. 지난주 금요일 23일이 추분이었어요. 가을이 왔습니다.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불기 시작할 때 따스한 햇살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정오의 빛이라는 이 단어가 얼마나 좋으면 인터넷을 검색해 보니까 제일 먼저 조명가게 이름이 뜨더라고요. 정오의 빛, 조명. 그리고 소모임이나 단체, 또 교회 이름으로도 사용합니다. 구세군 사관 대학원 대학교에서 매월 보내오는 소식지 이름도 정오의 빛입니다. 그런데 사실 하루 중에 기온이 가장 높고 더울 때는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정오가 훨씬 지난 오후 3시경이에요. 오후 3시경에 제일 덥습니다. 태양이 지구의 모습을 드러내고 정오를 지나서 오후 3시경에 대기가 달구어져서 기온이 가장 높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왜 정오의 빛을 가장 밝거나 따뜻하다고 생각할까요? 정오의 빛의 어떤 의미 때문일까요? 그건 하늘에 떠있는 태양의 위치가 많은 사람들에게 가장 잘 보이는 제일 높은 곳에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정오의 햇빛이 가장 눈부시죠. 정오에 가장 그림자가 적습니다. 정오에 가장 밝고 넓은 지역에 빛을 비춘다는 사실 때문에 우리가 정오의 빛을 좋아하는 거죠. 이 정오의 빛에 대한 이미지를 잘 기억하시면서 오늘 본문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편 37편 1절에서 2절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아무리 푸른 채소라고 할지라도 베고 나면 다 시들어버리잖아요. 색깔이 누렇게 바뀝니다.
오늘 말씀 표제는 다윗의 시라고 돼 있죠. 제가 가진 성경 다윗의 시라고 돼 있어요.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다윗은 자신을 대적하는 이들로 인해서 사울이나 또 나중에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 같은 이들로 인해서 죽을 위기에 처하지만 놀랍게도 그들을 불평하지 않고 또 시기하지 않는다고 선언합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을까요? 다윗처럼? 나를 죽이려 하는 사람을 불평하지도 않고 시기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그들이 스스로 괴멸할 존재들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불평하지도 않고 시기하지도 않게 되었다는 거예요. 스스로 괴멸한다는 말은 다윗에게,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실 것이라고 다윗이 믿었기 때문입니다. 오래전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밤하늘의 무별과 같이 많은 자손을 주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약속은 우리가 잘 아는 바 바벨론 포로기 이후 산산이 깨어진 것처럼 보입니다. 나라를 잃고 뿔뿔이 다 흩어져 버렸잖아요. 예루살렘 성전이 폐허가 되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계약을 자기 스스로 파기하고 자신이 저지른 죄악의 먹이가 되어서 하나님의 보호를 잃어버린 사건이 바로 바벨론 포로기 70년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바벨론으로 인해서 나라를 잃고 죽을 위기에 처하지만 놀랍게도 오늘 본문의 바울처럼 더 이상 바벨론을 탓할 필요가 없다는 걸 알게 된 것이죠. 놀라운 발견입니다. 놀라운 깨달음입니다. 왜냐하면 다윗과 마찬가지로 바벨론 역시 풀과 같이 베임을 당할 것이며 쇠잔할 것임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선지자들의 말씀을 통해서 모든 일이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알게 된 것이죠. 바벨론 유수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유수, 깊은 유자에 가둘 숫자를 써서 잡아 가둔다는 뜻으로 포로보다 더 강한 뜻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팝송 바벨론 강가에서, 추억의 팝송이죠. 들어보시면 누구나 다 아시는 곡이에요. Rivers of Babylon. 보니엠이 부른 그 노래의 가사가 바로 시편 137편이라는 사실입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137편 그대로 넘기시면 되죠. 시편 137편 902페이지 조금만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멸망할 딸 바벨론아, 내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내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오늘 본문에 다윗처럼 자신을 죽이려는 원수를 향해서 불평하지도 않고 시기하지도 않는 것이 쉽지 않은 것처럼 마찬가지 나라를 잃고 슬픔과 비통에 잠겨 있을 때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드리는 것 역시 쉽지 않습니다. 마치 우리 합동영문의 지금 현재 상황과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시편 137편은 자신의 잘못을 반추, 즉 되새김하는 동시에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호소의 노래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편 137편을 계속 노래하고 기도처럼 불렀습니다. 이스라엘에게는 반드시 노래해야만 하는, 아니 반드시 기도드려야만 하는 시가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대한제국 시절을 비롯해서 세계의 많은 나라들이 포로기, 즉 유수를 경험했습니다. 심지어 바티칸에 있는 로마 교황청도 유수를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한자로 유수란 좀 어렵지만 깊은 뜻을 담고 있는 말을 쓰는 것 같습니다. 두 번 다시 그런 일을 겪고 싶지 않기 때문이겠죠.
프랑스에 가면 남부 지역에 아비뇽이라는 도시가 있어요. 정말 아름다운 도시인데 아비뇽 유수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비뇽 유수란 교황권이 쇠퇴하고 교황과 황제의 어떤 결탁, 정치적인 정치 종교의 결탁으로 인해서 황제가 교황을 죽인 사건입니다. 이제 교황은 황제에게 패배하여 사망하였고 그 뒤에 강력한 프랑스의 황제가 교황청을 마치 감옥과도 같은 아비뇽에 두었던 사건입니다. 바벨론 유수의 재현이라고 할 수 있죠. 교황들이 아비뇽에 거주한 시기도 똑같이 70년입니다. 바벨론 유수와 아비뇽 유수를 전 세계인들이 기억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서 3절에서 4절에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할렐루야. 시편 37편의 특징은 땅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민족에게 주시는 선물이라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기분이 좋아지죠? 땅을 주시겠다니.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땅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의미는 아닐 것입니다. 부동산의 개념이 아닙니다. 곧 3절에 주님을 믿으면 좋은 일을 하라. 주님을 믿으며 좋은 일을 하라. 이 명령을 따르면 그에 대한 결과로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서 평안하고 안전한 삶을 누리게 된다는 이런 단순한 의미를 뛰어넘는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단순히 인과응보나 권선징악의 말씀처럼 들리는 것 같지만 그것을 뛰어넘는다는 사실이에요. 성경은 훨씬 더 근원적인 문제를 말씀하고자 합니다. 생사화복, 동양 철학의 대표격인 주역이라는 책은 생사화복 가운데 화와 복에 대해서만 언급합니다. 어떻게 하면 복을 받고 어떻게 하면 화를 당하는가. 그러나 성경은 그것을 뛰어넘어서 생과 사의 문제, 삶과 죽음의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3절 말씀은 이제 9절에 가서 다시 한번 반복되어서 주님께 소망을 두는 이들이 어떻게 될 것인가, 무엇을 차지할 것인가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성경을 보세요. 9절에 주님께 희망을 두는 자들이 무엇을 받게 된다고요? 땅을 상속받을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땅은 부동산의 개념이 아니에요. 물질적인 축복의 개념을 뛰어넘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읽지 못했지만 11절에 가서 누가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요? 11절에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어디서 많이 듣던 말씀 아닌가요? 이 말씀은 로마 식민지 시절 예수님에 의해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되었습니다. 마태복음 5장 5절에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니이다. 이 말씀과 같은 말씀이죠. 아직도 땅이 부동산의 개념으로 물질적인 축복의 개념으로 들리시나요? 여기서 땅의 의미는 우리가 생각하는 토지의 개념을, 고정관념을 분명히 뛰어넘습니다. 참된 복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은 땅의 소유에 대한 새로운 의미를 부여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게 무엇이죠? 땅이 무엇입니까? 땅이 가리키는 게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땅은 보다 넓은 의미에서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이들이 자유와 평화를 누리며 살 수 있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땅이 하나님 나라의 축복이라는 사실. 그 땅을, 그 하나님의 나라를 축복으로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주보 이면에 기재된 금주의 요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 37편 5절에서 6절에 시작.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독일의 시인 파울 게르하르트는 이 말씀을 인용해서 시를 썼습니다. 너무나도 유명한 시입니다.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은 내 한숨을 들으시고 내 눈물을 헤아리시니 내가 고개를 들게 하시리라. 파도와 구름과 폭풍을 뚫고 그분이 친절하게 내 길을 내시리니, 내 길을 내시리니 그분의 때를 기다리라. 그분의 때를 기다리라. 이 밤 끝나고 기쁨의 날 곧 오리라. 이하 생략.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신다. 참 귀한 말씀이지 않습니까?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라. 그가 이루신다. 하나님은 내 길을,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는 분이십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정오의 빛은 가장 눈이 부시고 가장 밝아서 그림자가 가장 적습니다. 어둠이 틈타지 못합니다. 빛의 속성대로 태양은 정오에 가장 밝고 가장 넓게 비춥니다. 빛의 속성 가운데 또 중요한 것 한 가지. 정오의 빛은 지구와의 거리가 가장 짧기에 가장 신속하고 빠릅니다. 바로 정오의 빛과 같은 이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빛과 같이 거룩하시고 공의로우시고 신속하셔서 늘 우리를 하나님과 친밀히 이어주는 다리가 되어주시는 분이십니다. 마지막 7절에서 9절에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은 37편, 시편 37편 1절에서 9절은 전형적인 수미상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머리와 꼬리, 다시 말해서 처음과 끝이 서로 이어져서 통하는 완벽한 대칭을 이루고 있어요. 1절에서 9절까지 읽으면 너무 완벽하지 않습니까? A, B, B 다시, A 다시 이런 식으로 전형적인 시의 운율을 가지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내 길을 하나님께 맡기면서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정오의 빛같이 길을 밝혀 주신다는 오늘 이 시인의 고백 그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불평하지 않는 것입니다. 참고 기다리면 됩니다. 그것도 잠잠히 참고 기다리면 됩니다. 하지만 그게 어디 쉽습니까? 우리가 하루라도 불평을 안 할 수 있나요?
1990년대 후반까지 대부분의 기업들은 고객이란 단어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고객이라는 말이 등장한 게 최근에 일이에요. 그냥 가입자, 사용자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자신에게 급여를 지급해주고 자신이 하는 일에 가치를 부여해주는 이들에게 참 생각 없이 대한 것 아닙니까? 아무리 연봉을 많이 받는 프로 선수라고 해도 그를 지지해주고 사랑해주는 팬이 없으면 소용없잖아요. 팬이 없으면 프로 선수도 없습니다. 2000년대 들어서 기업 간의 경쟁이 심해지고 많은 공기업들이 민영화되면서 상황이 점점 바뀌었습니다. 그 중에 죄송합니다. CSI, Customer Satisfaction Index, 고객 만족 지수, 고객 만족표 같은 게 등장했습니다. 고객이란 말을 사용하면서 하루아침에 고객이 왕이 되어버렸어요. 조금이라도 고객이 불만을 터뜨리면 쩔쩔매는 그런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 소위 진상 고객들, 노골적으로 불만만을 제시하는 고객들이 생기면서 상황이 정리되기 시작했습니다. CSI는 CVI, Customer Value Index, 고객, 소비자 가치 지수로 바뀌었습니다. 최근에는 고객보다 직원들의 권리 행사가 오히려 더 강화되는 것 같아요. 은행 같은 데 가보면 창구에 이런 문구가 있잖아요. 앞에 있는 직원은 내 가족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직원들한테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하잖아요. 공무원은 더할 것 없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젊은 직원들이 규정에 어긋난다고 힘들게 시간을 내어 온갖 서류들을 준비해온 저 같은 법인 고객도 되돌려 버리더라고요. 저 같은 고객도 역시 소중한 가족일 수 있잖아요. 직원 앞에 있는 고객 역시 소중한 가족일 수 있는데 말이에요. 한마디로 고객과 종사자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양쪽 모두가 존중받아야 된다는 것이 요즘 MZ세대에 들어보셨나요? Millennial Generation.
2000년대, 1990년대 후반에 태어난 세대들의 생각입니다. 그들의 중론입니다. 중요한 것은 소위 좋은 기업이란 여전히 고객의 가치를 최우선으로 여긴다는 거예요. 일부 기업들이 억지로 마지못해 어쩔 수 없이 그러는지 모르지만 확실한 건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작은 구멍가게든 앞서 고액 연봉을 받는 프로선수의 예를 말씀드린 것처럼 기업이 아무리 돈을 많이 번다 하더라도 고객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고객의 민원과 탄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그것을 가장 처리해야 할 업무에 최우선으로 삼지 않는다면 기업의 가치는, 기업은 존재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선진국에서 기업의 사회적 책임, 즉 사회 책임 경영에 대한 활동 및 성과를 가장 중요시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들 때문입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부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한국교회, 한국교회에 속한 우리 교회도 예외는 아닙니다. 정말 죄송한 말씀이에요. 어설프게 교회가 기업의 흉내를 내고 있지는 않느냐 말이에요. 우리 합동영혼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교회가 어떤 이익을 봐야 합니까? 교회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교회는 이익이나 영리를 추구하지 않는 비영리 단체로 이미 세상 법적으로 구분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교회가 사회적 책임에 앞장서는 기업보다 더 생각이 없다면
아, 신기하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일까? 교회가 손해보는 일을 마땅히 감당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물질에 사로잡혀 있는 바벨론 유수에서 권력에 사로잡혀 있던 아비뇽 유수까지 교회는 탈출해야 합니다. 그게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길이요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3년 동안 에베소 교회에서 사역을 마치고 마지막으로 장로들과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당부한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31절에서 35절 가운데 35절입니다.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아멘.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라는 말씀. 이 말씀은 죽은 문자가 아닙니다. 그냥 성경에 적혀져 있는 글자가 아닙니다. 사도 바울과 같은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의 제목, 정오의 빛과 같은 하나님의 정의가 우리 합덕영혼에 그리고 모든 군우님들에게, 더 나아가서 합덕 지역사회와 세계 선교주일을 맞이하여 세계 열방에 임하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라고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시편 37편 오늘 본문에 보았듯이 불평하지 말고 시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시편 137편에서 보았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유수에서 슬픔과 비통에 사로잡혔을 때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기도드렸다는 사실. 그게 얼마나 힘든 일이었을까요? 오늘 우리의 상황을 보자면 악인들을 불평하지 않고 시기하지 않고 나라를 잃고 이방 땅에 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를 부르고 기도를 드리는 일이 가능한 일이었을까요? 오늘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없다면 그런 처지에 놓인 이들을 위해서는 대신 노래를 불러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기도를 드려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자신을 위해서는 기도하기가 너무 힘들지만 다른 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게 세계 선교주일의 의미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인간 존엄을 박탈당하고 떠돌이 유배 생활을 하며 원수들에게 억압을 받고 더 이상 자신의 삶을 통제할 수 없는 이들을 위해서 그들을 대신해서 시편의 노래를 부르며 기도드려야 할 것입니다. 악한 세력에 산산이 짓밟히고 부서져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도저히 기도를 드릴 수조차 없는 처지에 있는 이들을 위해서 바로 우리가 그들을 대신하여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목소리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의 삶이 매일같이 불만, 불평이 끊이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그만큼 힘든 세상을 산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불평은 분명히 오늘 말씀처럼 노래와 기도로 바뀔 수 있습니다. 불평하지 말고 노래하고 기도드립시다. 그게 바로 삶의 예배 아니겠습니까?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삶의 예배가 드려지는 합동영혼의 모든 군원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주님, 정오의 빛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세상 모든 곳에서 어둠을 밝히는 그리스도인의 사명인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복되다는 진리의 말씀을 허투루 듣지 않게 해주십시오. 심지어 지옥과 같은 곳에 잡혀있는 이들을 위해서 그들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찬양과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기 원합니다. 온 세상 만물과 만인에게 정오의 빛이 되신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